네, 어지러움증이 좀 심한 것 같고요.
어지러움증이요.
네, 네.
그러면 지금 간간히 머리가 지금 어지럽고 아픕니까? 아니면 계속 지금 머리가 지금 어지럽고 아픈 상태입니까?
네, 항상 지속적이면서 들어 누울 때는 머리가 굉장히 무거워요.
아,
아주 한 짐 인 것 같이 무겁게 들어 눕게 되고, 예, 일어나면 이제 어지럽기 시작하는 게 종일 그렇게 하기를 쉼이 없어요.
예. 그렇습니까? 그럼 지금도 그럼 머리가 조금 지금 서게지고 어지러운 상태네요?
예, 예, 그래 어지러워. 이렇게 눈동자가 돌아가도, 예, 어지러워서, 예, 그 지금 들어오는데도 나는 정상으로 뭘 밟았는데 옆으로 쓰러지고 이렇게 <laughs> 돼서 하고 있어요.
지금 어지럽고, 그렇습니까? 예.
예.
지금 그리고 또 허리는 또 언제부터 아프셨습니까?
허리 아픈 거는 아마 좀 된 것 같으나 확실한 건 모르나 어쨌든 10여 년 지냈을 것 같아요.
10년 전에서부터.
예. 그때부터 이제 개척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그냥 <laughs> 작업하다 보니까 허리가 우지끈 자지끈 뭐 여러 가지 하더니 이제 나이가 드니까 이제 그게 아마 종합적으로 뭐가 절단 났는가 봐요.
아유, 고생하셨네요. 예. 아, 그렇습니까?
그러나 뭐 수술 소리도 소용이 없고 이제 아버지가 하시는 대로 나는 가겠다고 하고 온 것이 이날까지 왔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는 도저히 사는 날까지는 잠깐이라도 좀 편하고 싶은데 이 통증이 너무 심해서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러면 저 허리 통증이 가만히 있어도 지금 아픈 상태입니까, 지금?
그러니까 통증이 이제 그렇게 있을 때는 통증이 안 와도요.
예.
예, 걸어가면은 내 불편하니.
아, 불편함이 있습니까?
예, 내가 이걸 지팽이처럼 이렇게 잡아야 힘있게 다 갈 수 있고요.
예.
예, 이거 못 짚으면 그냥 뭘 의지해야 되는 거.
아, 여기를 짚으면, 여기를 여기 눌러서, 아, 힘이 좀 생기고.
예, 여기 이거 여기를 눌러야 이제 힘이 생겨서 이렇게 걸어가고요. 지팽이 짓을 해요, 이게. 그래서 그럴 수도 없잖아요. 길 가다가 또 <laughs> 부끄러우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살아오다가 이제 목사님을 하나님 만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아, 배에 손 대보십시오. 배에 두 손 손 대보십시오. 배에 두 손 손 대보십시오. 예, 됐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신임 예수, 하나님의 유일하신 신임 예수, 예수님 예수로 허리 디스크 증세 속히 회복되어지고 정상적으로 고침받고 회복되어지고 통증 사라지고 고침받게 되어지다 예수님 상, 정상적으로 고침받게 되어 예수님 상, 정상적으로 고침받게 되어지다 예수님 상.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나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허리는 좀 편안합니다.
허리는 편안합니까?
예, 예.
허리 편안해요?
아버지.
허리 편안해요?
예, 예. 주여, 주여.
예? 이쪽으로 와보세요.
할렐루야.
괜찮아요?
할렐루야.
예? 괜찮아요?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와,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허리 괜찮아요?
예, 예.
예, 할렐루야. 와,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네.
괜찮습니까?
전 지금 모래 못 서 그렇게 받쳐야 되는데 지금 한참 서 있었어요.
그래요? 아, 괜찮습니까? 이야, 할렐루야.
예,
자, 하나님께 영광이 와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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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사역합니다. 기도 같이 하십시다.
아버지.
천지를 창조하신 신름 예수, 하나님의 유일하신 신름 예수, 예수님으로 눈이 정상적으로 보이고 어지러운 증상이 사라지고 정상적으로 고침받고 회복되시다. 예수님 사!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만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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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봐보세요. 한번 봐보세요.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괜찮습니까?
아버지, 예, 감사합니다.
괜찮습니까?
예, 예, 확실하게
괜찮습니까? 할렐루야. 확실하게 괜찮아요. 와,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살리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괜찮습니까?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사모님. 아, 예.
아버지, 주여.
예.
감당할 수 없는 모든 걸 어떻게 해요?
그래서, 아니, 허리 한번 해보세요. 괜찮아요?
예, 예,
괜찮아요?
네,
오. 괜찮습니까?
네.
오, 할렐루야. 와. 괜찮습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와, 하나님께 영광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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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와서 그래줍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
주여.
감사합니다. 사모님이 사모하는 마음, 그런 마음 주님이 아시기 때문에 이렇게 치유가 나타나는 겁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